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자마자마자입니다. 오늘 할 것은 과연 잼각성의 최강은 무엇일까? 각성의 지각 변동을 일으킬 새로운 각성이 나왔다. 바로바로 이글열매 각성하기입니다. 오늘 드디어 새로운 잼각성인 이글각성이 나왔어요. 여태까지 있던 잼각성은 두 개였는데 마그마, 실실 둘 다 모두 최강이었죠. 과연 이글각성은 삼 대장 열매가 될 수 있을지, 이 중에 최강은 누구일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잼이 얼마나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짜잔! 만잼을 미리 준비했습니다. 업데이트 소식 듣자마자 준비해놨어요. 자, 그러면 바로 각성하러 갑시다! 이글 열매 먹고, 지금 이글이글 열매를 먹었는데 제가 이글은 또 처음 먹어보거든요? 스킬 한번 써보고 바로 각성할게요. Q 스킬, 음... 그냥 불꽃이 터지고, R 스킬 히바시라. 아, 이거는 에이스 불기둥이네. F 스킬 엔카이. 어? 엔카이가 이런 거였나? 뭐 아무튼 원거리 스킬이 하나 있네요. 이거는 이동기고, 원래 이글 열매는 그닥 좋지 않다고 들었는데 각성을 하면 얼마나 좋아질지. 자, 이제 각성하러 갑시다. 일단 Q 스킬 각성은 팔백 잼이 들었고, 오! 스킬 이름이 히건으로 바뀌었어요. 이거 손가락으로 총 쏘는 것 같은데? 오! <laughs> 맞아! 이거 손가락에서 총 나가는 거예요. 불총! 와, 다음 스킬 기대되는데? 빨리 배웁시다. 오케이, 두 번째 스킬은 천오백 잼이 들었고, 히캬쿠? 히캬쿠는 뭐지? 써보자. 오, 누르고 있을 수 있네. 멋있어, 멋있어. 핑! 오! 어, 이거 뭐야? 에이스한테 이런 기술이 있었나? 약간 그 킹피스의 무라마사 각성 스킬 같다. 자, 세 번째 스킬은 이천 잼이 들었고, 어? 아무것도 안 바뀌었는데? 어, 뭐야? 이글 각성 이런 게 있어? 대박! 대박인데? 와, 맞네. 이펙트가 바뀌었어. 속도 빨라진 건가? 어, 그건 모르겠다. 와, 잼 많이 들어가네. 네 번째 스킬은 이천오백 잼. 스킬 이름은 엔카이 히바시라. 어? 각성전 스킬 두 개가 합쳐진 건가? 엔카이 히바시라! 오! <laughs> 크게 봐야지. 오, 이제 불기둥이지. 다음, 다음. 이제 마지막인가? 어, 뭐야? 천오백 잼밖에 안 들었어. 어? 뭐야? 견문색 그대로 있는데? 어, 뭐야? Y 엔테이 생겼어. 염제! 아니, 근데 이동기도 있는데 견문색도 쓸 수 있다고? 대박. 뭐지? 데미지가 개우진가? 일단 써보자. 엔테이! 와, 맞네. 염제! 맞네. 와, 지렸다. <laughs> 와. <laughs> 사거리 얼마나 되나? 멀리 쏴봐야지. 염제! 맨 끝에다 날리자.
오, 사거리도 합격! 일단 아직 데미지는 안 봤는데 비행 스킬 있고 견문색까지 쓸 수 있고, 아까 염제 보셨죠? 사거리 엄청 깁니다. 이거 혹시나 데미지도 좋으면 역대급 사기 열매 같은데? 자, 이거 너무 궁금하니까 빨리 데미지 측정하러 가봅시다! 데미지 측정하기 전에 아까 엔테이의 폭발 범위가 엄청 넓어 보였거든요? 그냥 이펙트만 큰 건지 아니면 진짜 범위까지 넓은 건지 애니로비 잼작자리로 가가지고 잠깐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젠위치 두 개 한 번에 공격 가능한 스킬이 흔들의 파도, 니카 바스란건, 요루 큐 정도로 알고 있는데, 자, 과연 엔테이도 포함이 될지! 와, 범위 개넓어! 엔테이도 한 번에 열여섯 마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이글각 이거 올라운더 열매인데? 데, 데미지가 안 좋나? 데미지 측정하러 빨리 갑시다. 원래 오뎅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 불주먹 도메인이라고 맵이 새로 나왔네요. 아, 새로운 보스는 또 못 참지. 이글로 에이스 죽여버리기. 에이스는 현상금이 얼마인가? 오, 퀘스트 한 개에 삼억 오천. 와, 다섯 개 다섯 개면 십칠억. 에이스가 눈이 없네? <laughs> 근데 몸은 개좋아. 에이스는 잡으면 잼으로도 구매 가능한 에이스 모자를 준다고 해요. 자, 데미지 측정 갑시다. 와, 여러분, 데미지 총합을 계산해 보니까 백오십오만 팔천이백사십칠! <laughs> 제가 최근에 마각 데미지를 측정한 적은 없는데 이거 거의 비슷할걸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제가 마각 데미지를 빠르게 측정하고 올게요.
십 분 후.
자, 여러분, 마각 데미지를 측정하고 왔는데 마각의 총 데미지는 백육십만 천오백칠십팔! 와우! 와, 이글보다 사만밖에 안 높아요. 아니, 애초에 이글은 스킬 네 개만 쓴 거잖아. 이거 제 생각에는 이글 각성이 이제 일 등 열매입니다. 마각이 여태까지 일 등이었던 게 검을 같이 쓸 수 있고 데미지가 좋아서란 말이에요. 근데 마각의 유일한 단점이 이동기가 없는 건데 이글각은 그냥 이동기도 아니고 비행기술까지 있다. 그리고 검 스탯 낮은 유저들은 검을 견문색 킬 때만 쓰는데 이건 그럴 필요도 없어요. <laughs> 견문색이 그냥 달려있어. <laughs> 이제 처음 잼 각성을 하려고 하는 초보분들은 저는 무조건 이글 각성을 추천드립니다. 데미지, 사거리, 범위, 이동기, 견문 빠지는 게 없어요. 아무튼 이동기 때문에 참 불편했는데 잘 됐어요. 저는 이제 이글 각성으로 정차!
아, 그리고 이번에 에이스 모자가 악세로 새로 나왔는데 제가 각성하느라고 잼을 다 써서 후딱 다시 벌어가지고 한 세네 시간 정도 뒤에 <laughs> 오겠습니다. <laughs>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바로 넘길게요. 자, 바로 넘겼습니다. 이야, 이번에 모자 잘 뽑았죠? 스탯은 악마의 열매 삼백, 체력 백오십, 주먹 삼백이 올라갑니다. 여태까지 이렇게 악마의 열매 능력이 많이 올라가는 모자가 없었는데 상당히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데미지 한번 비교해볼까요? 엔테이! 쾅! 엔테이 데미지를 비교해보니까 모자를 쓰면 삼만 정도 데미지가 더 나오네요. 체력 스탯이 충분하신 분들은 에이스 모자 그냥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글각성이 나오면서 저한테 열매 순위는 이글각이 일 등이고 그 다음으로 마각, 용용, 실각, 고무, 빙각, 새각, 흥각, 빛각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일단 데미지 차이도 별로 안 나고 잼도 더 싼데 이동기까지는 이거를 안 쓸 이유가 없어서 일 등입니다. 순위에는 제가 써본 열매만 포함이 되어 있는데 제가 나중에 자석 포함 다른 열매들 다 사용해서 열매 순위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